아니, 안 해보셨잖아요.
그니까요. 내가 해봤다고.
그거 네 목이 이상한 거야.
아,
난 됐어.
아!
아, 나도 됐어. 저 사람 유튜브 보고 있거든.
재밌어?
채, 일단 편집이 없어.
예, 편집,
음.
자막이
풀 영상
편집이 없고.
없고.
매우 좋군.
오, 실피, 실피. 실피. 저 사람 실피됐어.
그게 뭔데 그게? 실피가 뭐야?
피 쬐까맣게 나온 거. 어, 저 사람 죽었다. <laughs>
재밌어?
죽었다.
으흠.
몰라, 왠지 모르겠는데 재밌어. 오, 살린다.
구독해야 되겠다 나도.
살린 사람도 죽었다.
그 친구는, 그 친구는 다 죽으면 그냥 나가요, 저.
살린, 아니, 그 사람이 죽었는데.
오!
예, 방, 방금
음.
오!
나갔어요.
이게 여기에서 나온다고? 제 영상을 봐보세요.
근데 나가면은 점수 깎이잖아.
이따가 봐보세요. 이 영상은.
네.
오.
우리 방송 탔다.
근데 <laughs>
<laughs> 진짜. 달달살다 유튜브에 나오네.
내 목소리가 좋긴 하지.
<laughs> 진짜
어,
이게 나야.
난리친다. 아, 걔까지 왔으면 진짜 딱 맞는데 얘는. 내 디엠도 안 읽고.
아, 근데 쟤 왔으면 팩폭 많이 할 것 같아.
배랑 사 배 가지실 분 있으세요?
몇 배요?
사 배요?
육 배랑 사 배요. 사 배 두 개 있고 육 배 한 개 있어요.
사 배. 근데 너무 멀리 있는데요.
제가 할게요.
아니, 아니요. 제가 가겠습니다. 버기 있어요. 오, 영상 끝났다.
영상이 한 시간인 것도 있어요.
어, 한 시간.
십삼 킬로 계획을 잘 세워라. 이십일 분짜리.
타라 빨리.
어, 뭐야, 너 어디가? 아, 나 이거 버기 스킨 있는데.
근데 잘 세우면 진짜 한,
와,
어우 야.
애따, 한, 어?
야, 달려, 그냥 달려, 그냥 달려, 그냥 달려.
나도 가야겠다.
그냥 가속하고 진짜 쫙 달려, 짜, 짜, 짜.
예? 그러다가 바, 어디다가 박으면 그냥 바로 죽음.
그냥 달려, 그냥 달려. 혀가 짧으시나요?
아니, 감기 때문에.
아유.
감기가 너무 심해요.
헉, 발소리 와. 운전 개 잘해.
아, 제가 갈게요.
괜찮아요. 가고 있어요.
아!
어,
개망했다. 아, 빠지네.
뭐가 망했죠? 어? 이번님, 이번님 팅, 다행이다.
어.
네?
너 왜 나가?
이번님 왜 방금 튕겼, 튕겼어요. 여기에 드릴 거 있어요.
전화 바꿨는데요. 사 배 어 감사합니다.
어,
어.
야, 그걸 네가 먹으면 어떡해.
아니, 두 개, 두 개 같이
아, 미안해. 줄게 그럼.
감사합니다.
쓰셈.
응?
두 개 같이 쓰셈.
Thanks.
같이 쓰라잖아.
그거 두 개, 아니, 그거 두 개여서 같이 해- 아무 사람이나 싸서 둘이 같이 먹으셈.
비알디엠이네.
한쪽 한쪽.
음.
비알디엠인데요.
자기장 바뀌어서 그래요.
비알디엠 필요.
자기장 바뀌어서 그래요.
멍청아, 자기장 바뀌니까 그렇지.
님도 처음에 몰라, 몰랐잖아요.
아, 저, 저 알았는데. 저 이래봐도 배그, 배그 오 년 차.
오 년 차요?
근데 그렇게 못해? 아니, 차를 타고 가야지.
저 삼 년 차인데요.
저 이 년 차인데. 아, 일 년 차인데.
저 삼 년 차예요.
저 유치원생 때부터 했는데요.
어?
어, 어, 어?
그건 너무 심했다.
아니, 진짜 진심.
나돈데? 야, 저는 현,
나 혼자 자전거야?
님 기다려.
열받네.
기다려 기다려. 니 타!
저, 코, 코,
나 태워줘야지 타지. 오, 오픈카.
아니, 쏘면 안 돼.
안 쏴요.
예.
<laughs>
<laughs>
저도 상식이란 게 있습니다.
<laughs>
<coughs> 오.
오.
자기장 안으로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?
자기장 안으로 들어갈까요? 파밍,
그러면 좋죠.
네.
아, 파밍하고 갑시다.
파밍하고요. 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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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나 아까 엠포 봤는데 총이 없어서 안 먹었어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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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제 동안 하는 거야?
내가 이겼다.
언제 동안 하는 거야, 대체?
I got supplies.
내가 이겼다.
언제 동안 하는 거야?
I got supplies.
육 학년 상대로 이기니까 좋아?
근데 저 사람 육 학년 아닌 것 같아.
목소리가 더 어려 보여.
응, 가자. 삼 번 자리가 제일 안전함.
왜? 나도 여기 갈래.
몰라. 유튜브에서 말했어. 삼 번 자리가 제일 안전하다는데.
누가요?
자동차의 삼 번 자리가 제일 안전하답니다.
<laughs> 그럼 사 원짜리도 안전하겠네.